수사기관에서 이거를 바로 조사하는 게 아니라 꼭 금감원에서 먼저 조사를 하거든요. 근데 이 금감원 조사 단계에서 그냥 뭐 안이하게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꼭 전문 변호사의 조언을 받으세요. 이거를 안이하게 대응을 하시면 이 금액이 너무너무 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개인인데도 뭐 십몇 억을 특별이익으로 이렇게 기소된 사례도 봤거든요. 뭐 그것도 이제 뭐 큰 건수 위주로 가입하신 분이 아니라 작은 건수 위주로 했는데. 안녕하세요. 최혜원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특별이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특별이익이라는 단어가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보험 가입하면서 쉽게 얘기하면 리베이트를 주거나 받은 사람을 모두 처벌하는 보험업법의 처벌 규정입니다. 이 보험업법은 사실 보험 영업과 관련된 여러 가지 규정을 정리한 법인데요. 많은 제재가 있지만 다 사실 행정적인 제재예요. 근데 이 보험업법에서 유일하게 형사처벌을 받는 조항이 특별이익입니다. 쉽게 말하면 보험 가입하면서 리베이트 요구하는 거, 뭐 리베이트 한 종류인 보험료를 대납해달라, 아니면은 고액의 선물을 달라, 이런 거를 먼저 제공하거나 받는 사람이 모두 처벌이 됩니다. 물론 모든 경우에 처벌되는 건 아니고요. 적은 금액, 1년 보험료의 10% 이내이거나 뭐 3만 원, 그 중에 적은 금액의 소소한 선물 같은 경우는 처벌되진 않습니다. 근데 이 특별이익은 이게 생각보다 무서운 게요. 이게 금감원에서 특별이익을 제재를 하면은 그대로 이제 수사기관으로 이거 넘깁니다. 그래서 경찰, 검찰에서는 사실 뭐 그렇게 수사할 것도 없습니다. 금감원에서 워낙 잘 해놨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이제 기소를 하죠. 근데 이제 금감원의 이러한 검사나 이런 조사는 기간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걸리면은 심한 경우는 10년치도 이렇게 이제 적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게 이제 액수가 아주 높아지죠. 생각보다 특별이익으로 처벌 수위가 높다고 이제 제가 느끼는 게, 이게 워낙 누적된 게 많다 보니까 금액이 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형사처벌에서 그렇게 만만하지 않다는 느낌이 좀 받고요. 그래서 실제 이제 사례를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변호사들이 보는 판례 사이트에 보면요, 특별이익에 대한 판례는 아주 많습니다. 이거는 그만큼 금감원에서 특별이익 적발하고 그걸 그대로 수사기에 넘겨가지고 처벌받는 거죠. 근데 이 사건에 보면은 피고인이 4명입니다. A, B, C가 있고 D가 있어요. 근데 A, B, C는 벌금 500만 원, 또 C는 700만 원. 그리고 피고인 D는 징역 6월에 집행유예를 받았습니다. 근데 왜 A, B, C보다 D가 이 징역형이 더 중한 처벌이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중하게 나왔냐면요, 이 사안은 피고인 D, D는 이제 가입자예요. 그 보험 계약 체결한 이 사람이 먼저 리베이트를 요구합니다. 나 돈 달라. 내가 보험 가입해줬으니까 돈 달라. 이렇게 먼저 요구를 했기 때문에 처벌이 더 중하게 된 거죠. 피고인 C는 지점장, 피고인 A는 보험 설계사, 피고인 B는 A를 포함한 신입 보험 설계사에 관리하는 업무 담당자이고, 피고인 D는 보험 가입하는 사람입니다. 연금보험을 가입을 했는데요. 이 피고인 D가 피고인 A, 그러니까 모집한 설계사죠. 이 설계사한테 사례비 명목으로 계약자 본인의 계약을 통해 발생하는 모집 수수료 중 일부를 100만 원당 뭐 2.600만 원, 그래서 160만 원에서 전액 현금을 달라고 요구했고, 피고인 C가 이제 지점장이랑 이제 또 다른 관리하시는 분이랑 상의를 해가지고 주기로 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총 2억 3천만 원의 그런 특별이익을 받은 거죠. 근데 이걸 보면은 이분들 양형의 이유를 한번 잘 보세요. 이제 불리한 정상이 있습니다. 규모가 2억이 넘고, 특히 피고인 D는 보험 가입자로서 특별이익의 제공을 적극적으로 요구했죠. 그러니까 죄질이 나쁘다는 거죠. 그리고 피고인 C는 이 사람은 실제 모집을 한 사람 피고인 A였는데요. C가 보험 대리점의 지점장으로서 특별이익 제공에 주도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특별이익이 문제가 되면은 그 지점장님들의 처벌이 생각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지점장님들은 꼭 소속 설계사한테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는 거 교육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문제되면 본인이 제일 크게 처벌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다음에 유리한 정상들을 보면은 반성하고 뭐 초범이고 전과가 뭐 별다른 처벌 전력이 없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 전과가 되게 무서운 게 어떠한 형사 범죄든지 과거에 전과가 있으면은 불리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전과는 사실 되도록 발생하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특별이익 사례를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요. 저는 이제 특별이익 관련해서는 드리고 싶은 말씀이 꼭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사기관에서 이거를 바로 조사하는 게 아니라 꼭 금감원에서 먼저 조사를 하거든요. 근데 이 금감원 조사 단계에서 그냥 뭐 안이하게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꼭 전문 변호사의 조언을 받으세요. 왜냐하면 이 금감원에서 특별이익으로 처벌을 받는다고 해도 이 처벌 기간이라든지 특별이익 금액을 변호사의 역량에 따라서 줄일 수가 있어요. 너무 재질이 안 좋으면은 줄이긴 어렵겠지만 많은 경우에 정상 참작할 만한 사유들이 있거든요. 그런 얘기를 감독당국이랑 잘 진행을 하고 또 관련 의견서를 잘 제출하면은 감독당국은 이 업계 현실을 아니까 그런 부분을 고려를 해서 이 특별이익의 기간이나 특별이익으로 받은 금액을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은 꼭 전문 변호사랑 상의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를 안이하게 대응을 하시면 이 금액이 너무너무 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개인인데도 뭐 십몇 억을 특별이익으로 이렇게 기소된 사례도 봤거든요. 뭐 그것도 이제 뭐 큰 건수 위주로 가입하신 분이 아니라 작은 건수 위주로 했는데 어쩌다가 보니까 이분이 지점장이래 가지고 밑에 이제 담당 설계사들이 많았어요. 소속 설계사들이. 그러니까 그분들이 모집한 특별이익을 다 이분이 이제 형사처벌 받는 거로 정리가 된 거예요. 근데 이분은 처음에는 뭐 책임감에서 그렇게 했는데 지금 책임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은 지금 잘못하면 실형 나오게 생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특별이익으로 금감원 검사나 조사를 받으면 반드시 보험 전문 변호사의 조언을 받으시라고. 그래서 금감원 단계에서 이거를 처벌 수위를 낮춰야지 이건 나중에 수사기관 가고 법원 가면 쉽지 않습니다. 그런 조언을 제가 좀 반드시 오늘 드리고 싶었고요. 혹시라도 특별히 관련해서 규제당국으로도 조사를 받거나 아니면 수사기관 아니면 법원에 기소가 되신 분은 카카오 채널 최혜원 변호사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